고은주 상무님 반갑습니다. 저번에 뵀을 때 너무 인상이 너무 좋으시고 잘해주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세상에 이런 분이 계시나. 푸바오로 영화를 찍는다 그래서 저는 걱정도 많았고, 그리고 우리 감독님하고 얘기할 때도 이게 될까? 뭐 이런 생각들을 했었는데 너무나 많이 지원해주시고 응원해주셔가지고 정말 잘 찍고 드디어 제작 보고회까지 왔습니다. 이 영화 덕분에 오픈을 하게 됐는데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감사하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드리고 싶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상무님이 뒤에서 이렇게 제 목소리 들어주시고 또 힘주시고 해서 여기까지 감사하게 오게 됐습니다. 저는 첫 기획 단계부터 가장 많은 논의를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셨던 분이신데요. 네, 오늘까지 올 수 있도록 뒤에서 열심히 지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간니닌니 통해서도 가끔씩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
간니닌니 화이팅!
화이팅!